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가트 해체 분석해볼게요. 사가트는 파동승용보다 근접으로부터 압박하는 툴이 강한 캐릭터예요. 타이거 샷입니다. 약 타이거 샷 장풍을 낮게 쏩니다. 타 캐릭터의 장풍들과 크게 다를 거 없는 일반적인 장풍입니다. 약 타이거 샷은 전체 오십 프레임으로 후딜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보고 임팩트 노려줄 수 있고요. 점프에도 굉장히 취약합니다. 후딜이 길어서 just parry로 건지기도 쉬운 편입니다. 중강 타이거 샷 장풍을 위로 쏩니다. 앉으면 장풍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전체 사십이 프레임으로 약 타이거 샷보다 후딜이 훨씬 짧아요. 앉으면 장풍을 피하기 때문에 앉은 자세 기본기로 punish를 노릴 수 있습니다. 상단 장풍을 많이 사용한다면 노려주세요. 사가트의 본체 서중손입니다. 가드시 사가트가 플러스 이 등을 가져가는 이득기입니다. 가드백이 적어서 서중손, 서중손이 깔려요. 무식하게 이득기를 계속 깔아서 대처하기 매우 힘든 편. 일단 기본적으로 뒤걷기 가드해주시는 게 좋은데 서중손 잡히는 거리 때문에 바로 잡지 못하고 살짝 걸어 잡아야 하기 때문에 뒤걷기 가드하면 잡으려고 하는 거 노려줄 수 있고요. 서중손 후 하단을 바로 털려고 해도 거리 때문에 콤보로 이어지지 않아서 뒤걷기 가드가 꽤나 유효한 옵션이 됩니다. 첫 서중손 맞고 비비기는 카운터나고 콤보 들어와서 안 비비시는 게 좋고요. 서중손, 서중손, 안중손 많이 깔거든요. 안중손에서 기술을 이어서 압박을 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안중손 많이 나오는데 안중손 나올 때 사 프레임 기본기 비비면 동타 나거나 카운터에서 상황 초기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서중손 맞고 비비기는 시도할 만합니다. 아니면 안중손 나올 때 just parry 노려주셔도 좋아요. 읽히면 잡히긴 하는데 서중손 압박 다 당해주기만 하면 답이 없어서 시도할 만합니다. 욕심 그득한 거로 서중손 깔았네요. 사가트자는 사가트 서중발 맞히는 거리를 유지해주면 좋고요. 사가트 기본기들이 회수가 빠른 편이 아니라서 좀 기다리면서 사가트가 내미는 기본기 받아 먹으려고 하는 게 좋아요. 아우, 놓쳤다. 어, 카운터가 아니었네. 내 눈엔 분명 카운터가 보였었다니까. 타이거 넥서스입니다. 넥서스에서 타이거 마이트, 타이거 그리드, 타이거 노바로 파생됩니다. 약중 넥서스는 가드시 사가트 마이너스 오 손해. 넥서스에서 멈췄다면 오 프레임 기본기로 punish 가능. 멈춘 줄 알았는데 파생기오면 맞아서 사실 punish는 좀 무리가 있어요. 강 넥서스 가드시 사가트 마이너스 삼 손해. 활동이 느려서 약잘로 끊어볼 수 있음. 타이거 마이트, 중단 공격입니다. 서서 가드로 막아야 함. 가드시 사가트 마이너스 오 손해. 막았다면 오 프레임 이하 기본기로 punish 내주세요. 타이거 그리드. 상단 공격이어서 앉아서 피하기 가능. 가드시 사가트 플러스 사 이득. 앉아서 피했다면 기본기로 punish 내주세요. 타이거 노바. 가드시 사가트 플러스 이 이득. 활동이 느려서 약잘로 끊어볼 수 있음. 일단 기본적으로 서서 가드해주세요. 서서 가드하면 넥서스의 모든 파생을 막기 때문에 서서 가드해주시고, 중단을 막았다면 약 기본기로 punish. 그리드나 노바를 막았다면 사가트 이득 심리 굴러가요. 보통 서중손 깝니다. 넥서스 맞고 약 비비기도 괜찮은데 넥서스 후 중단 빼고 약 비비기가 모든 파생 다 이기기 때문에 중단 안 쓸 것 같으면 약 비벼도 좋아요. 중단엔 집니다. 간단히 하면 중단 쓸 것 같다. 중단 맞고 약잘. 중단 안 쓸 것 같다. 넥서스 맞고 약잘. 약잘은 앉아 약으로 써주세요. 서서 약손도 되긴 하는데 강 넥서스 쓰면 서약손은 그리드에 카운터 나요. 안작손은 들어가니 약잘은 앉아 약으로 통일해주세요. 다음은 just parry 노리기. 잡힐 수 있으니 주의. 다음은 reversal. 뭔가 상황이 심리 굴리면 안 될 것 같은 상황이면 넥서스 맞고 바로 미시면 됩니다. 헉! 여기선 타이거 니 볼게요. 장폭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약 타이거 니 가까이서 가드시 사가트 마이너스 팔 손해. 가까이서 막았다면 팔 프레임 이하 기본기로 punish 내주세요. 중 타이거 니 가까이서 가드시 사가트 마이너스 칠 손해. 가까이서 막았다면 칠 프레임 이하 기본기로 punish 내주세요. 강 타이거 니 가까이서 가드시 사가트 마이너스 오 손해. 가까이서 앉아 가드시 사가트 플러스 사 이득. 가까이서 서서 가드했다면 약 기본기로 punish 내주세요. 가까이서 타이거 니를 쓸 일은 잘 없을 거고 보통 멀리서 들어올 거예요. 거리마다 이득이 달라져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웬만하면 앉아 가드가 아닌 서서 가드로 막아야 한다는 거예요. 앉아 가드로 막으면 거리 상관없이 무조건 사가트가 이득을 가져갑니다. 하지만 서서 가드하면 거리에 따라 이득이 달라져 사가트 손해를 만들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서서 가드로 막으려 해주시고 임팩트로 반응 가능한데 반응이 늦으면 맞임팩 당할 수 있으니 주의.
수직 점프에 털리니 수직 한 번씩 뛰어보셔도 좋고요. 끝 거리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 거리 나온다 싶으면 백대시 한 번씩 섞어 노리셔도 좋습니다. 아니면 just parry 노릴 수 있는데 거리 안 닿게 헛쳐서 parry 잡아먹을 수 있으니 주의. 반응이 된다면 승룡으로도 쳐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리로 낚일 수 있으니 주의. 서중발 헛치는 거리를 유지하는 게 타이거 니와 연관이 좀 있는데 이 거리에서 타이거 니를 막으면 아무리 못해도 영영 동등 상황이 떨어져요. 사가트가 이득 가져가는 상황을 어느 정도 피할 수 있고 이 거리에선 parry나 승룡을 낚아먹지 못하기 때문에 낚일 부담이 덜합니다. 더해서 약 타이거 샷 임팩트 반응이나 상단 타이거 샷을 앉아 기본기로 잡아먹을 거리도 나와서 여러모로 이점이 있는 거리입니다. 오예. 아무 생각 없이 눌렀네. 비비지 마십시오. 이건 서중손 욕심 부릴 것 같아서 비빌 거임. 성공! 뒤에 두 개만 더 할게요. 앞강발. 카드시 사가트 플러스 사 이득. 안 개기는 게 좋고 앉아서 피할 수 있음. 피했다면 기본기로 punish 가능. 앞백발. 하단 공격이기 때문에 앉아 카드로 막으셔야 합니다. 카드시 사가트 마이너스 삼 손해. 먼저 내밀기 가능합니다. 맞으면 사가트 플러스 삼 이득. 먼저 내미는 건 비추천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 없는 내용이나 자신만의 대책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그럼 빠빠이.